2024년 3회 전기산업기사 실기 1번부터 가봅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지름이 12인 구형 외구가 있고 해당 외구의 중심에 균등 점광원이 있다. 구형 외구의 광속 발산도가 1000 레드룩스고 투과율이 80%, 균등 점광원의 광도를 구하시오. 그림은 완전 확산성 구형 광원이고 주어지지 않은 조건은 고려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여기에서는 이 공식 여러분들 기억해서 역시 해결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광속 발산도 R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얘가 광속이죠. 그걸 면적으로 나눈 값과 같고, 그때 이 광도와의 관계는 지름이 12라고 그랬으니까 이 반지름의 제곱 들어가고요. 그때 여기에서 주어지는 투과율이 있다면 투과율을 이용해서 이 공식을 이용해서 광속 발산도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R은 투과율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분의 광도, 이걸 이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투과율이 80%니까 0.8 적어주시면 되고요. 지름이 12cm니까 즉 지름이 0.12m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반지름은 0.06이 되겠죠. 그거의 제곱 그리고 광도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때 이 R값에다가 지금 1000을 집어넣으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이 1000이 되니까 결국 이 식으로부터 I는 얘는 이제 곱하기로 가고 0.8은 나누기로 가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계산해 주니까 4.5 칸델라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4.5가 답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광속 발산도는 광도와의 관계는 R제곱분의 I의 투과율이라고 하는 요 공식을 이용해서 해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2번 한국전기설비 규정에 따른 접지 시스템의 구분 및 종류에 관한 내용. 자, 접지 시스템은 어떤 접지들이 있습니까? 기본적으로 계통 접지, 보호 접지, 그 다음에 피뢰 시스템 접지가 있죠. 이렇게 세 개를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접지 시스템의 시설 종류에는 혼자서만 접지하는 단독 접지, 그 다음에 계통을 같이 접지하는 공통 접지, 그리고 뭐 피뢰 시스템 이런 것까지 모두를 다 접지하는 통합 접지 이렇게 있겠죠. 여기에서는 요 용어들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3번 부하 전력 및 역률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전압을 2배로 상승했을 때, 자, 전압만 2배로 상승했다 이렇게 봐야죠. 선로의 손실 및 선로 손실률은 승압전에 비교해서 몇 퍼센트가 되는지 구하시오. 자, 여기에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여러분들 요거 꼭 기억을 해야죠. 전압 강하 공식 V분의 P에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전압 강하 공식 반드시 기억을 해둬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공식 있죠. 루트 3i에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 요것도 전압 강하 얘와 같은 식입니다. 꼭 기억해야 되는 공식이죠. 얘가 나온 배경은 요 i에다가 i는 우리 3상에서 루트 3 v 얘가 코사인 세타 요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여기에 대입을 해서 얘가 나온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곳이 일정할 때 전압 강하는 이 전압에 반비례하죠. 그 다음에 전압 강하율은 요것을 한 번 더 V로 나눈 겁니다. 요거 전압 강하를 한 번 더 V로 나눈 거죠. 즉 이 전압에 따른 수단단 전압, 받는 쪽 전압에 따른 전압 강하의 비율, 그래서 전압 강하율이 만들어졌고요. 그러니까 요걸 한 번 더 V로 나눈 셈이니까 여기가 V제곱이 그래서 오게 된 거죠. 그러고 보니까 얘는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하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전력 손실은 우리가 3I제곱 R이죠. 3상이니까 전력 손실이 3개가 만들어지게 되고, 이때 역시 I 대신에 얘를 집어넣어서 여기 집어넣어서 얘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또 생각해볼 만도 합니다. 상당히 중요한 식들이어서. 자, 그래서 이거 역시 V제곱에 코사인 제곱 세타 P의 제곱 R 이렇게 되니까 이것도 역시 V와의 관계로만 보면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전력 손실률은 요걸 한 번 더 P로 나눈 거죠. 요거 전력 손실을 공급되는 전력에 비해서 그때 전력 손실이 얼마냐 이러기 때문에 요거를 P로만 한 번 나눈 거니까 여기 제곱이 없어져서, 그쵸? PR 또는 RP 이 식이 된 거죠. 이거 역시도 전압과의 관계를 보면 제곱의 반비례. 그래서 요 공식을 처음부터 다 외우기 어렵다면 전압 강하만 전압에 반비례하고 나머지는 제곱에 반비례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죠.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이제 전압을 만약에 2배를 상승했다.
그렇다면 여기가 전압이 2배로 상승했으니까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되죠. 요 식에서. 그러니까 전압 강하는 2분의 1이 되고, 마찬가지로 여기에 다 2분의 2를 집어넣으니까, 그쵸? 모든 게 다 이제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전력 손실률 4분의 1, 전압 변동률까지도 다 이렇게 제곱에 반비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포인트로 전압 강하만 V분의 1이 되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제곱에 반비례하는구나, 이렇게 기억을 하시는 것이 만약 이 공식을 조금 헷갈린다, 생각이 안 난다, 시험 볼 때, 그렇다면 전압 강하만 전압에 반비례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죠. 자, 공급 전력은 전압의 제곱에 비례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요거 이 관계를 여러분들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선로 손실은 제곱에 반비례하니까 이렇게 써주시고, 전압 2배 승압했을 때의 손실은 4분의 1배가 된다, 이렇게 계산해 주시고 4분의 1 적어주면 되죠. 그 다음에 전력 손실률 역시 똑같은 형태로 쓰면 되겠죠. 전력 손실률 역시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하니까 전압을 2배 승압했을 때 선로 손실률은 4분의 1이 된다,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죠. 4번 다음 조명 용어의 정의를 쓰시오. 전등 효율 나오는데요. 전등 효율은 얼마만큼의 전력이 들어가서 얼마만큼의 우리가 빛의 총량을 광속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전력 소비에 대한, 즉 전력이 들어가서 소비되는 전력에 대한 광속의 비율, 그래서 전체 발산하는 광속이다. 그래서 전발산 광속의 비율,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력분의 여기가 광속, 이걸 포인트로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얼마만큼 소비된 전력에 비해서 빛의 총량인 광속이 얼마만큼 나오느냐, 전등 효율이죠. 그 다음에 광원의 연색성, 그러면 연색성, 그 색깔이 제대로 보이느냐 하는 겁니다. 원래 우리가 색깔이 제대로 보인다는 것은 태양광선, 태양광 아래에서 본 것이 색깔을 제대로 본 건데, 그거에 비해서 떨어질수록 연색성이 떨어진다, 이렇게 의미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조명에 의한 물질의 색깔을 결정하는 광원의 성질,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5번 유효 낙차, 출력, 특유 속도, 그럴 때 수차의 회전 속도 나왔는데요. 뭐 자주 나오는 건 아니지만 어쩌다 한 번씩 나오는 우리 전력공학에서 발전에 해당되는 이 수차의 특유 속도 공식이죠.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제 공식을 외워야 되고요. 너무 좀 어려운 문제니까 일단 중요한 것부터 여러분들 외우시고 차후에 막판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더 효과적이죠. 자, 특유 속도의 공식입니다. 그래서 유효 낙차 주어지고 출력이 주어지면 여기는 4분의 5제곱, 4분의 5승이고요. 여긴 2분의 1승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수차의 회전 속도가 들어가면 그 특유 속도, 일종의 정해진 기준에 의한 상대 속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n값, 우리가 수차의 회전 속도를 구하는 거니까 이거의 역수로 이제 넘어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의 역수란 얘기는 얘가 분자로 가고 얘가 분모로 가니까 요것은 p의 2분의 1제곱, 즉 분모로 간 거죠. 그리고 요 그대로 p의 4분의 5제곱, 4분의 5승이 이렇게 분자로 간 거죠. 요거로 이쪽으로 넘어간 겁니다. 그대로 대입만 해주면 되니까 여기에 164에 유낙차 81, 출력 10,000kW니까요. 여기 만, 이거는 킬로와트 단위로 집어넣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해 주시면 398.52 이걸 답으로 해주시면 되죠. 6번 계기용 변압기 2개와 변류기 2개를 포함하는 3상 3선식 전력량계를 결선하시오. 여기 전력량계고요. 지금 여기 계기용 변압기 2대와 지금 1번 전원, 2번, 3번 전원 번호로 이렇게 돼 있을 때 CT 2개가 1, 3에 있죠. 여기 2대, 그 다음에 CT 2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럴 때 1, 2, 3은 상순을 표시하고 P1, P2, P3는 계기용 변압기, 그 다음에 1S, 1L, 3S, 4L은 변류기에 접속하는 단자이고, 여기 그러니까 P1, P2, P3 이것은 계기용 변압기, 1S, 1L, 3S, 3L은 변류기에 접속하는 거란 얘기죠. 접속은 점을 찍어서 표시하고 미접속은 그대로 통과해도 된다는 얘기죠. 즉 찍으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자, 요거 그대로 가면 됩니다. 요거 일단 자, 이 계기용 변압기에 요것은 두 대 가지고 지금 세 대를 우리가 변압을 해야 되니까 V결선 여러분 해주시면 됩니다. V결선 옆에 손을 그냥 맞잡으면 돼요. 맞잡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3번에 돼 있으니까 여기 차례로 여기를 1번에 접속하고요. 얘를 2번에 이렇게 접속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이 각각 지금 그러면 P1 여기가 이 접속된 이 부분이 이제 P2가 되는 거죠. P2, 그 다음 여기가 P3 이렇게 되면서 그대로 가면 됩니다. 1번 P1으로 가면 되고요. 여기 그 다음에 P2 여기 점을 찍어서 P2 여기죠. P2로 가면 되고, 그 다음에 P3 여기네요. P3 역시 이렇게 P3 연결해주면 됩니다. 일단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 변류기 역시 여기서 1S, 1L, 3S, 4L, 여기도 1S, 여기가 1L 의미하게 되고요. 여기가 3S, 여기가 3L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자, 1S 여기 있잖아요. 1S 그대로 1S 쪽으로 가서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1L 여기죠. 그러니까 거기에 그대로 연결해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3S 여기네요. 자, 3S 그대로 가서 3S 연결해 주면 되고요. 3L 쭉 올라가면 되겠네요. 3L 쭉 올라가 주시면 된 거고, 마지막 이제 접지는 여기 가운데 있는 P2하고 일단 접지 돼야 됩니다. P2 이것이 접지로 이렇게 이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1S, 1L에서 1L, 3L 접지하면 되니까 여기에는 이제 점만 여기에 연결한다는 의미로 점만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그래서 이 그림 같습니다. 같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여기 V결선에서 이제 조금 스피드하게 여기 1번에 접속, 그 다음에 여기가 2번에 접속을 해주면 되고, 자, 여기 V결선 만들어서 여기가 P1이라고 그랬죠? P1에 가고요. 여기는 P2, P2에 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P3, P3로 가면 됩니다. P3로 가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1S, 1L이라고 그랬죠? 1S니까 여기로 가면 됩니다. 1S, 여기가 1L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3S, 3L, 3S, 3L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접지는 여기 P2 쪽 얘를 이렇게 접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1L, 3L 해당되는 이 부분에 점을 찍어서 표시해 주면 끝나게 되는 거죠. 자, 그 내용이 동일합니다. 7번 단상유도 전동기의 기동 방식 4가지를 적으시오. 우리 단상유도 전동기 우리가 기동에서 우리 기동 토크 순서대로 기억나십니까? 반콘 분쇄 이렇게 외웠었죠? 필기 시간에 반콘 분쇄 분쇄 이렇게. 그래서 요거였죠. 반발기동형, 반발기동형, 콘덴서 기동형, 분산기동형, 쉐이드 코일형, 뭐 이렇게 여러분 기억해서 이 네 가지 적어주시면 되죠. 이 기동 토크가 큰 순서는 요거였죠. 요거 얘가 크고 쉐딩 코일형이 가장 작았었죠. 쉐딩 또는 쉐딩 이렇게 다 맞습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네 가지를 적어주시면 되죠.
8번 다음 조건에 맞도록 미완성 시퀀스 회로와 타임 차트를 완성하시오. 스위치 접점을 그릴 때 해당되는 문자, 푸시 버튼 1, X1 등을 함께 쓰도록 하고 접속 및 미접속은 우리 앞에 본 대로 접속은 점을 찍고 미접속은 점 찍지 않고 표현하라 그 얘기죠. 그리고 여긴 푸시 버튼 A 접점이죠. 얘는 B 접점, 얘는 뭐 릴레이나 MC 이쪽에서의 A 접점, B 접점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문제를 보면 이건 선행동작 우선회로, 선입력 우선회로라고도 하죠. 즉 먼저 누르는 쪽에 불이 들어오게 되면 나머지는 아무리 눌러봐야 반응이 없는 거죠. 그래서 푸시 버튼 중 가장 먼저 누르는 쪽에 램프만 점등이 되고 또 자, 이렇게 사용하게 되고요. 또 누른 뒤에는 자기 유지가 되도록 하고 이 내용을 지금 구체적으로 여긴 설명한 거죠. 그래서 푸시 버튼 1을 누르면 릴레이 1에 의해서 램프, 레드 램프만 동작하고 나머지 버튼은 눌러봐야 소용이 없다 그 얘기죠. 또 리셋 한 뒤에 이번에 푸시 버튼 2를 누르면 X2가 동작해서 그린 램프만 점등이 되고 나머지는 눌러봐야 반응이 없다, 점등되지 않는다. 마찬가지죠. 푸시 버튼 3를 먼저 눌렀다면 X3에 의해서 화이트 램프만 점등이 되고 나머지는 눌러봐야 반응이 없다. 그리고 푸시 버튼 4로 모든 동작을 정지시킨다. 즉 리셋을 시킨다. 그 얘기죠. 자, 지금 여기를 완성시키라고 했는데 결론은 이겁니다. 그래서 이 회로가 먼저 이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으로 한번 같이 보고 그 과정을 이해한 뒤에 한번 여러분들이 그려보시는 연습을 해보는 거죠. 자, 결론은 이건데요. 자, 동작이 이런 상황이죠. 자, 먼저 전원 공급을 하게 되면 지금 여기가 다 A 접점이어서 아무런 여기에는 반응이 일단은 없죠. 그럴 때 여기 푸시 버튼 1을 한번 자, 눌러보게 되면 이제 전원 공급이 이루어져서 여기 B 접점이니까 X1이 여자 되고 레드 램프에 불이 들어오죠. 그리고 X1의 A 접점이 여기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자기 유지가 되니까 얘 손을 떼도 그대로 얘가 계속 이 상태를 유지하게 되겠죠. 자, 그런데 얘를 이제 X1이 여자 되었을 때 A 접점 달라붙지만 잘 보시면 여기 X1의 B 접점들이 이렇게 이쪽에 스파이죠. 일종의 스파이로 숨겨져 있어서 여기 B 접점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여기 푸시 버튼 2를 아무리 이렇게 눌러봐야 여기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쪽 전원 공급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죠. 이것을 선입력 우선회로 이렇게 얘기를 하죠. 마찬가지로 이제 얘로 가서 얘를 또 이렇게 눌러봐도 여기가 이렇게 X1의 B접점이 열려져 있기 때문에 아무리 동작을 해도 동작하지 않게 되죠. 이런 것을 얘를 먼저 입력을 시켰기 때문에 이것들은 반응하지 않는다. 그래서 X1이 여자 됐을 때 이쪽에 X1의 B접점을 심어버리는 거죠. 자, 다시 리셋 버튼을 이렇게 만든 겁니다. 누르면 이제 원상태로 가게 되고요. 자, 이번에는 푸시 버튼 2를 한번 눌러봅니다. 역시 동일한 거죠. 누르면 B접점에 의해서 X2가 여자 돼서 그린 램프가 불이 들어오고요. 얘는 자기 유지. 그리고 X2에 B접점 여기에다가 숨겨놓고 여기에 숨겨놓으니까 얘가 열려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가서 이렇게 백날 눌러봐야 아무런 반응이 없죠. 그렇죠? 여기가 마찬가지. 여기 푸시 버튼 3로 가서 역시 눌러봐도 여기 X2의 B접점에 의해서 얘가 동작하지 않게 되는 거죠. 즉 얘를 먼저 입력했기 때문에 나머지 것들은 반응이 없도록 하자, 그 얘기입니다. 자, 마찬가지 여기 이제 리셋을 하고요. 리셋을 시키고 다시 이번에는 푸시 버튼 3를 역시 누르게 되면 공급이 되고 화이트 램프 불이 들어오죠. 그리고 요거 A 접점 달라붙으면서 자기 유지가 된 거고요. 그 상태에서 X3에 역시 B 접점을 이쪽에 하나씩 숨겨 놓는 거죠. 그러면 얘가 여자 되면 얘는 열려버리니까 이 상태에서 아무리 얘를 눌러봐야 역시 반응이 없죠. 동일한 원리에 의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서 여기로 마찬가지로 가서 눌러도 이 B접점이 열려있기 때문에 반응이 없게 되는 거죠. 자, 역시 얘는 그러면 최종적으로 모든 동작을 정지시키는 리셋 기능을 하게 되는 푸시 버튼 4를 여기에 둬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X1의 B접점은 이쪽에 하나 심고 여기에 심고, X2의 B접점은 여기에 여기에 심고, X3의 B접점은 이쪽에 심고, 그리고 자기 유지를 위해서 푸시 버튼 내 거에다가 여기 A 접점, X2면 X2, X3면 X3 이렇게 여러분들 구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순서는 바뀌어도 괜찮아요. 이 순서는 얘가 이쪽 오고 얘가 이쪽 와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직렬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점선에 이 그림으로 여러분들 완성시켜 주시면 되고요. 자, time chart, red lamp, green lamp, white lamp 동작사항을 완성하시오. 누른 버튼 스위치, 푸시 버튼 스위치죠. 이거의 신호는 푸시 버튼 누르는 동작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지금 푸시 버튼 1을 눌렀고 시간이 좀 지난 뒤에 2를 누르고 3를 누르고 4를 누른 거죠. 이 푸시 버튼 4는 얘는 리셋 기능을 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푸시 버튼 1을 누르면 아까 우리 레드 램프가 동작하니까 레드 램프가 동작한다. 그래서 이렇게 쭉 그려주시면 되고, 근데 여기 푸시 버튼 2, 3 눌러봐야 아무런 반응 없습니다. 그냥 이게 쭉 가는 거죠. 그러다가 푸시 버튼 4가 눌리면 이제 동작이 정지되니까 아, 여기까지를 그러면 이렇게 네모 상자로 만들어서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면 되죠. 그 다음에 다시 푸시 버튼 2가 눌렸네요. 그러면 그린 램프가 동작을 하게 되죠. 그래서 쭉 진행을 하게 되고 1을 눌러봐야 3를 눌러봐야 반응 없고 4가 눌릴 때까지는 쭉 간다는 얘기죠. 즉 여기에 이렇게 네모 이런 형태로 그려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푸시 버튼 3가 눌렸네요. 그럼 화이트 램프가 동작을 하니까 여기서 동작을 하게 되고 얘 눌려봐야 아무런 반응 없고 4가 눌릴 때까지는 계속 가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죠. 그러니까 여기 레드 램프 3칸 맞죠? 그 다음 여기 얘 눌리는 순간부터 3칸, 그 다음에 얘가 눌리는 순간부터 역시 3칸, 이렇게 최종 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9번부터 이어가겠습니다.